아현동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주민들에게 시의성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마포구의 주요 정책에 대한 지지와 참여를 모색하기 위해 밴드를 개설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행정정보를 제공함은 물론 주민 불편사항에 대한 신속한 처리로 동정 신뢰도 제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현동 주민센터가 복지수요자와 공급자 연계 및 지원하는 역할 등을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통하고 있어 화제입니다. 평소 통장들은 우리 동네 일꾼으로 행정시책을 주민들에게 원활하게 전달하고 행정 및 관내 각종 민원, 건의사항 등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지만 주민들의 의견이 개진되기까지는 원래 회의 시 건의사항 요청 혹은 전화로 전달하는 방법밖에는 없었습니다. 이에 아현동은 마포구의 주요 정책에 대한 지지와 참여를 모색해 주민의 동정 참여를 확대하고 직원과 주민 상호 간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에스엔에스를 개설했습니다. 주민과 소통하는 에스엔에스 운영으로 양질의 행정 콘텐츠를 제공함은 물론 주민 불편사항에 대한 신속한 처리로 주민들에게 신뢰받고 사랑받는 아현동이 되길 기대합니다.
아, 예, 여기 안에서 박덕동이에요. 예, 예. 뭐 좀 하나 물어볼게요.